안녕하세요, 꿈동입니다. 오늘 팜플로니아에서 레이나까지, 어, 팜플로니아까지 일단은 순례를 할 거고요. 그 전에 그 대성당에, 팜플로니아 대성당에 가서 순례자 여권을 받아서 출발을 합니다. 오늘도 예쁜 날이다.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그 첫 번째 목적지 레이나로 갑니다. 출발 전에 그 레이나 알베르게 통화해서 저희 순례자 여권 발급받는 거랑 숙박 예약 미리 해뒀습니다. 그대로 출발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은 아침 영 도, 오후 십이 도, 체감온도 거의 비슷하고요. 비 올 확률은 없다고 하고요. 아, 우리 아까 그 수녀님 만나고 막 그런 것도 다 찍혔으면 좋았는데.
가자. 아니야, 네가 이모 거 이거 조금 한번 들어줘야 돼.
그러시.
너무 무거워서. 이거 어디 있는지 몰라.
아, 그게 상관없어. 내가 못 찍을 때만 찍어주면 돼.
지금 여기
지금 셀카봉으로 충분히 연습하다가 해.
들어줘. 이모. 엄마가 들어볼게. 인사도 없어.
아, 나 방금 신기한 거 봤어. 사람 지나가면 여기 불 켜진 것 같던데?
어? 어, 어.
아닌가? 좀 전에 불 켜져 있었는데 여기.
어, 아니 그냥 시간 되면 켜주는 거 아니고?
봐봐, 봐봐, 봐봐. 아니, 사람 지나가면 켜져.
어, 아무데나 싸더라고.
팜플로냐, 아, 아, 팜플로냐 대성당 앞에서 순례자 여권 발급 받으려고 했다가 못 받았어요. 그, 거기서 두 시간 정도 좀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조금 피곤하긴 해요. <clears throat> 우선은 팜플로냐 우선 빠져나가야 되니까 거기까지 천천히 오늘 첫 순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인 것은 레이나 알베르게에 전화 예약이 돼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
이런 거 좋아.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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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이뻐. 대성당에서 까미노 길로 오지 않아서 그냥 일반 길로 왔었는데 처음으로 발견한 까미노 표식입니다. 이거 잘 보고 이제 지나가겠습니다. 가자. 그냥 적당히 선선한 편이에요. 한국에서 십이월 초 그 정도 날씨? 어, 새벽에는 약간 추웠는데 지금은 한국에서 지금 아침 영 도, 지금 한 이 도 정도 되니까 십이월 초 날씨 된 것 같아요. 지금 두 사람 엄청 자주 출연하십니다. 그래서 낮에 다시 끊어놨는데 할 일 있으면 또 전화 오겠지 뭐. 그래서 아까 내가 우리 그, 그 알베르게 간다, 세 명 갈 거다라고 해놨으니까 우리 예약된 거야. 어, 그거 좀 잠깐 쉬었다고 또.
하지.
약간 자, 지금 용서의 언덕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오늘 첫날이고 기분이 어떠세요?
음, 아직까지 땡땡합니다.
손대지 마세요. 진짜 어지럽습니다.
삼십 킬로미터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혼자 가세요.
겨우, 겨우 이 정도가 지금 용서의 언덕이라니.
그런가요?
네.
니 혼자 가세요.
몰라!
혼자 아주 씩씩하게 이모도 버리고 가더만. 어떠신가요?
네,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좋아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어색해서.
엄마는 삼십 킬로미터 더 간답니다.
아, 혼자 가시라고 하시고.
동감!
네, 바이.
<laughs> 동감!
<laughs> 전 저 나름대로 혼자 갈게요.
체인지. 맞습니다. 내가 미쳤지. 먹는 걸 잔뜩 넣어서 이 킬로그램를 더 올리는 바람에 여기가 너무 아파요. 적정 무게는 칠 킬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가서 먹어서 다 버리고 <laughs> 내일은 칠 킬로미터로 걸어보려고요. 아, 그래도 우리 오십 퍼센트 왔나?
뭐 하세요?
일단 칠십 퍼센트 여정 왔고요.
팔십 퍼센트, 한 시간 정도 남았어요.
어, 앞으로 한 시간 더 가면 레이나 녹화하고 도착한답니다. 또 뵙겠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우린 쉴 수 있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홀라.